오랜만에 영상을 찍네요. 그동안 뭐 대충 세팅이 돼서 차박을 몇 번 나가긴 했습니다. 코로나 때문에 많이 나가진 못하고 몇 번 차박을 나가서 좀 불편한 점 다시 있길래 그거 좀 보완하려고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어요. <clears throat> 그동안은 뭐 1박 2주로 차박을 나갔고, 지금 제가 뜻하지 않게 좀 장박까지는 아니더라도 한 2박 3일, 뭐 3박 4일 지금 나갈 일이 있어서 기존 세팅 가지고는 좀 안 될 것 같아서 몇 가지 보완을 하려고 이렇게 좀 준비를 한 게 있습니다. 어떻게 됐냐면 뭐 거의 세팅은 그대로고 이런 걸 샀어요. 이게 뭐냐면 12V를 지금은 제가 여기에만 연결을 해서 이렇게 선 하나 빼서 USB 3.9만 충전을 하게 해놨는데, 그리고 뭐 다른 거 쓸 일이 있으면 뚜껑 열어서 끼고 뚜껑 닫고 했는데 좀 귀찮더라고요. 220V도 여기 보신 것처럼 이제 쓸 수 있고요. 220V를 이제 이 뚜껑을 안 열고 쓸 수 있게 되니까 요런 12V도 이제 쓰고 싶어 가지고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, 뭐라고 그래야 돼 이거, 파워탭, 파워탭이네요. 파워탭을 주문을 했는데 요거를 이제 빼서 뭐 요런 앞에서도 쓰고 저 테이블 위에서도 쓰고 안 열고, 그리고 여차하면은 밖에 텐트를 치면 밖에까지 끌고 나가서 전기를 쓸 수 있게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파워탭을 샀고, 파워탭의 케이블을 굉장히 길게 샀어요. 그 케이블을 저번에 한번 테스트가 매립을 했는데 케이블을 4m로 4m짜리 연장으로 사서 4m 짜면 여기서 나오면 뭐 저쪽이나 저쪽 밖에 도킹 텐트에서도 쓸 수 있을 거예요. 4m짜리를 샀고 그거를 일단은 설치를 했습니다. 설치는 좀 보이려나? 요게 이제 여기서 이 파워 뱅크 대전류 단자에서 나와서 이쪽에 이게 인버터죠. 인버터 스위치로 들어갈 겸 이 인버터 요 단자, 요것도 대전류 단자라 그러나, 인버터 요 플러스 마이너스를 요런 허브로 쓰려고 해서 지금 모든 이런 것들은 이 차 안에서 쓰는 것들은 여기다 다 물려놓고, 여기서 저는 이거만 이 배터리로만 물려놓고 뭐 배터리 여차하면 풀어서 들고 나갈 수 있게, 예, 그렇게 하려고 해서 일단 붙여놨습니다. 좀 선이 어수선하죠. 현재는 저 인버터에 당연히 요 파워 뱅크에서 들어오는 거 두 개, 요 두꺼운 거 그거 하고, 저 앞에 무시동 히터, 무시동 히터 선도 요거죠, 요거 옛날에 보여드렸나? 좀 얇은 거 두 개인데 저 앞에 설치가 됐고 쭉 들어와서 여기다 물려놨고, 그리고 이번에 산 요 파워탭 요 케이블도 두 개를 물려놨어요. 파워탭 케이블은 요거예요. 요거 요렇게 길게 해서 쭉쭉 나오죠? 이게 4m입니다. 그래서 요거를 밖으로 쓸 수 있게 하려면 어차피 제가 차 안에서 할 때는 요거를 접을 일이 없으니까 요쯤에다 구멍을 뚫어서 빼려고 해요. 그래서 한번 간만에 구멍 뚫는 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뚫으냐? 요게 그 무시동 히터 살 때 원래 무시동 히터에 철 바깥으로 뚫으라고 좀 비트인데 철제용이겠죠? 엄청나게. 요것도 뭐 뚫을 수는 있겠죠? 제가 이거밖에 없어요. 큰 구멍 뚫을 수 있는 게. 두께도 상당하고. 와, 이거 상당하네. 어쨌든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평생 이런 걸 해본 적이 없는데, 드릴은 있고, 이게 뭐 타는 냄새가 나. 드릴은 있고, 이게 뭐 플라스틱 종류, 가죽은 아니겠지? 나무인가? 나무 하여튼 뭐 그런 거니까 두꺼워도 뚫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뚫고 이 줄을 그래서 조명도 하나 샀어요. 요거랑 세트예요. 이렇게. 그래서 요 배터리 제가 두 개 샀는데 배터리가 호환이 돼. 이렇게 해서 여기다 두 개니까 하나는 조명, 하나는 드라이버 쓰고 뭐 바깥 낄 수도 있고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고 작업용 조명 같아요. 그리고 자석도 있어 가지고 만약에 이렇게 딱 했을 때 그 정도 돼요. 이렇게 각도도 조절할 수 있고. 그동안 작업할 때 좀 어두웠는데 편합니다. 자, 이 정도로 해놓고 어디를 뚫으면 되냐? 바깥의 기준으로 볼 때 요 정도? 요 정도 한번 들어가 봅시다. 자, 해보자. 나무인가? 나무네요. 겉에는 요거로 붙어있고 속엔 나무네. 근데 걸렸네. 톱밥을 좀 빼고 다시.
아, 이게 단계지. 세기. 그렇지. 1, 2, 3, 4, 5, 6, 7, 8, 19. 이게 드릴인가? 세게 해보자. 달라졌어. 응, 안 걸리네. 연기 나죠? 타나봐. 타. 와, 연기. 오, 이거 뭐야? 하고 있는 건가? 세게, 세게 힘을 줘! 아, 힘을 줘야 되나? 그래. 된다, 된다. 거저졌어. 나왔네. 이게 나왔고, 요것도 가운데가 비어있나봐. 처음에 어렵다가 갑자기 쑥 들어가는 느낌이 나고 다시 끝에 걸리는 느낌이 나니까 어쨌든 거의 다 됐어요. 아, 됐어. 하, 뚫렸네. 됐어. 뭐야. 이거 날아가고. 오, 이만큼이 갈려서 빠졌어. 어쨌든 여기가 좀 튀어나왔네요. 나무. 이거는 좀 갈아서 마감을 해줘야 될 것 같고, 어쨌든 뚫렸으니까 청소해야 되네. 뚫렸으니까 요 선을 파워 뱅크 밑으로 해서 이렇게 있죠. 오케이.
어쨌든 뭐 비슷하네. 이거랑 똑같네요. 12.9. 이거 정확하겠죠? 그래서 USB 퀵 차지 두 개 쓸 수 있고, 나머지는 요 시가잭인데 요건 조금 불만이에요. 시가잭이 3개나 필요한가? USB를 많이 쓴자. 이 USB는 2개, 이렇게 4개, 하나 둘 셋 넷, 시가잭 2개. 요 정도 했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, 시가잭에 또 USB 뭐 그런 거 꼽아야지 뭐. 어쨌든 휴즈도 있고 자체적으로 앞에 놓고 쓰면 저 위에 올려놓고 쓰면 일어나 볼까? 이렇게 테이블 안에 썼을 때는 테이블 하나 놓긴 하니까 뭐 테이블 위에 놔도 되고 요런 쪽에 놔도 되고, 그래서 테이블 위에 충전하는 것들 이런 것들 놓고 쓰면 괜찮을 것 같네요.